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새벽에 편의점에 가서 몰래 라면이나 먹어야지. 어? 뭐야? 프레디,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도 혹시 배고파서 나온 거야?
거북도사, 이번에 우리 프레디 친구들이 새롭게 업데이트했는데 한번 구경하지 않겠어?
프레디 친구들이 새롭게 업데이트 됐다고?
그래, 맞아. 혹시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내 몸에 탑승을 하고 한번 구경해봐.
업데이트된 프레디 친구들이라 그거 재미있겠는데? 그럼 프레디, 잠깐만 너한테 탑승을 할게. 프레디, 이번에 업데이트된 프레디 친구들은 얼마나 퀄리티가 좋아?
지금까지 프레디들이랑은 비교가 안 될 거야.
그렇게 프레디에 탑승한 거북도사는 새로운 프레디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데,
도착했어, 거북도사.
근데 이 앞에 있는 거는 프레디 너 아니야? 어, 뭐야? 아니 갑자기 프레디 나를 이렇게 내보내면 어떡해?
고생했군, 프레디. 우리에게 거북도사를 데려오다니 말이야. 그럼 이제 한번 우리가 실컷 거북도사를 놀래켜볼까?
이게 무슨 소리야?
미안해, 거북도사. 내 몸이 마음대로 움직여서 어쩔 수 없었어.
설마 나를 잡아먹으려는 건 아니지, 친구들아? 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바로 프레디 친구들이 더욱더 높아진 퀄리티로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과연 프레디 친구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자, 첫 번째는 블롭 스켈레톤 친구입니다. 오, 원래 우리 프레디 친구들이 체력이 어마무시하게 높아서 웬만하면은 잘 안 죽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업데이트된 프레디 친구들은 체력이 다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대신에 퀄리티, 막 잡아먹거나 놀래키는 그런 모션들이 더욱더 좋아졌다고 해요. 일단 우리의 블롭 스켈레톤이 어떻게 저를 놀래키는지 볼게요. 오, 블롭 스켈레톤은 생각보다 느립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도 저를 따라오지 못하고 있죠? 제가 이렇게 근처에 가면은 어라? 오! 하! 이런 식으로 저를 놀래키는 우리의 블롭 스켈레톤 친구. 오, 깜짝이야. 보셨다시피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번트랩 친구. 번트랩 친구는 저를 어떻게 쫓아오냐 볼게요. 오! 뭐야. 오, 번트랩 친구의 공격을 맞으니까 갑자기 화면이 굉장히 이상해졌습니다. 우와, 어지러워요 완전. 아니, 이런 공격을 한다고? 이렇게 저의 시야를 혼란스럽게 하면서, 오, 뭐야, 저를 잡아먹어버리는 번트랩 친구. 이거 기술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거의 무슨 초능력을 쓰는 것 같죠? 한번 다가가면은, 와우, 다가가면은 이런 식으로 저를 놀래키네요. 미안해, 미안해. 허? 자, 다음은 DJ 뮤직맨. 와우, DJ 뮤직맨 친구는 예전에 있던 친구들보다 더욱더 퀄리티가 좋아졌습니다. 야, 따라와봐, 따라와봐. 아니 근데 DJ 뮤직맨 친구가 저를 그냥 무시하는데요? 야, 뮤직맨! 허?
오! 뮤직맨한테 다가가니까 이렇게 뮤직맨이 피아노 건반 입으로 저를 잡아먹어 버립니다. 오, 뮤직맨 역시 굉장히 큰 프레디 친구라 그런지 움직일 때마다 막 땅이 흔들려요. 야야, 미안해 미안해. 자, 다음은 엔도스켈레톤 친구. 이 친구는 뭐야, 제가 가까이 다가가도 저를 놀래키지도 않고 따라오지도 않습니다. 이 친구는 공격을 하지 않는 친구인 것 같아요. 다음은 글램록 바니 친구. 글램록 바니는 와우, 저를 이렇게 막 따라오죠. 걸어가는 속도보다는 확실히 글램록 바니가 빠릅니다. 자, 한번 뛰어가 볼까요? 뛰어가면은 글램록 바니가 저를 쉽게 쫓아오지 못해요. 오, 뭐야 뭐야. 아니, 이렇게 점프까지 한다고? 오, 점프까지 하는 글램록 바니 친구 점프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역시 토끼 친구라 그런지 점프를 굉장히 잘하는데요. 자, 샷건으로 바니 쫓아오지 마. 바니는 제가 이렇게 무빙을 하면서 샷건을 쏘면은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빠세. 와우, 바니 쓰러뜨리는데 성공했죠. 자, 하지만 바니는 이런 식으로 잡혔을 때는 오, 놀래키는 모션은 그렇게 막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점프 때문에 굉장히 쫓아올 때 박진감이 넘칩니다. 자, 다음은 글램록 치카. 오, 뭐야, 글램록 치카는 저의 화면을 굉장히 이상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는데요. 오, 방금 전에 바니 친구는 점프를 하면서 토끼처럼 막 뛰어왔는데 치카는 그렇게 점프를 하지는 않고 화면을 이상하게 만들어서 제가 순간적으로 못 움직이게 만드는 기술을 막 씁니다. 오, 어지러 어지러 어지러. 와우. 그 다음에 놀래키기 공격. 오. 자, 다음은 글램록 치카의 클래식 버전. 오, 이 친구도 글램록 치카랑 똑같은데 그냥 색깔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놀래키는 모습도 글램록 치카 오리지널 버전 친구랑 다를 게 크게 없죠. 자, 다음은 글램록 치카가 굉장히 아파 보입니다. 많이 다친 글램록 치카 버전. 이 친구는 뭐야, 저를 따라오지 않는데요? 제가 한번 공격을 해볼까요? 야, 치카야. 아니, 글램록 치카 어디서 이렇게 많이 다친 거야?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다가가도 공격을 안 할지. 오, 다가가니까 오, 무서워 무서워. 와, 아니 이 버전의 치카는 오리지널 버전 치카처럼 막 화면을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기술은 쓰지 않지만 모르고 앞으로 다가갔을 때는 원래 치카보다 더욱더 무서운 표정으로 저를 놀래키네요. 오, 뭐야 뭐야, 나를 발견한 거야? 오, 야야야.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프레디 친구들 중에서는 오, 저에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는 이런 프레디도 있거든요. 와, 치카와 마찬가지로 화면을 굉장히 어지럽게 만듭니다. 야, 프레디 미안해. 자, 그러면 글램록 프레디가 저를 어떻게 잡아먹냐 볼까요? 야, 프레디 뭐야 뭐야, 왜 나 쫓아다 말어? 어라? 오, 글램록 프레디가 저를 잡아먹는 모습. 와우. 글램록 프레디는 저를 도와주는 모습만 봤는데 이렇게 저를 놀래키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색다릅니다. 자, 그 다음은 리틀 뮤직맨. 오, 리틀 뮤직맨은 굉장히 귀엽죠? 자, 확대를 해서 보면은 야, 뮤직맨 이렇게 해서 나 쫓아올 수 있겠어? 체력이 그리고 굉장히 낮아요.
호호, 제가 이렇게 공격하면은 금방 이렇게 파괴된다는 거. 빠세. 리틀 뮤직맨한테 잡히면은 어떤 식으로 이 친구가 저를 놀래킬까요? 와, 뭐야. 저는 키가 작은 친구라서 이 친구의 얼굴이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놀래킬 때는 또 이 친구의 얼굴이 크게 보입니다. 자, 그 다음은 몬티. 우와, 뭐야. 오, 몬티도 방금 전에 바니처럼 굉장히 점프를 잘하는데요? 아니, 몬티, 너 바니한테 점프를 배운 거야? 몬티가 점프를 하면서 저를 막 쫓아오는 모습. 야, 몬티야, 미안해. 샷건, 샷건. 과연 샷건으로 몬티를 제압할 수 있을지. 오, 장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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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해. 오케이, 좋았어. 와우. 오, 방금 전에 모습 보셨나요? 몬티를 공격해서 샷건으로 제압하니까 몬티의 닫힌 버전 모습으로 바뀌게 되네요. 자, 그럼 몬티한테 잡아먹히면은 와우, 점프를 해서 이런 식으로 악어 입으로 저를 바로 깨물어 버리는 모습. 자, 몬티의 클래식 버전. 오, 몬티의 클래식 버전은 보라 색깔 몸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깨물기 공격을. 와우. 자, 그 다음 방금 전에 다치게 된 우리의 몬티. 오, 야야야야야야. 와, 아니, 닫힌 버전 몬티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무서운 것 같은데요? 이 얼굴 표정도 그렇고 다가올 때도 뭔가 더 빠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야, 점프를 굉장히 잘해요. 아니, 몬티 다쳤는데 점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 다음 이 친구가 놀래킬 때 악어가 막 사냥을 할 때 깨물은 다음에 몸을 한 바퀴 돌려가지고 상대를 공격하잖아요? 이 몬티도 마찬가지로 깨문 다음에 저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버립니다. 오, 악어의 특성을 아주 잘 재현했어요. 그 다음은 문드롭. 오, 문드롭은 소환을 하니까 화면이 굉장히 무슨 달빛? 이런 우주처럼 바뀌게 되는데 문드롭한테 한번 다가가 볼게요. 이야, 다가가니까 오, 문드롭 친구가 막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저를 잡아먹네요. 근데 문드롭 친구는 저를 생각보다 막 쫓아오거나 그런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네, 아니네, 쫓아오네. 문드롭 미안해, 미안해. 자, 문드롭은 이렇게 화면을 우주? 밤하늘처럼 만드는 능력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록시. 오, 록시도 역시 팔을 이렇게 휘두르면서 저한테 쫓아옵니다. 야, 록시야, 나 여기 있어. 오, 그 다음에 슬라이딩. 몸을 막 앞으로 던져가지고 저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요. 오, 미안해, 미안해. 자, 이렇게 moving, moving, moving. 한번 잡아먹어 보겠습니다. 와우. 슬라이딩 한 다음에 바로 입속으로 넣어버리기. 그 다음에 클래식 친구도 마찬가지로. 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클래식 친구보다는 글램록 친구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좀비. 다친 우리의 록시. 오, 야야야야야. 아니, 닫힌 버전 친구들이 저는 진짜 다 무서운 것 같은데요? 닫힌 버전 록시도 굉장히 기습적으로 저를 공격합니다. 야, 록시야, 나 여기 있어. 오오오. 닫힌 버전 록시 친구는 눈이 다쳐서 그런지 저를 원래 록시 친구보다 더 못 찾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좀만 멀리 가도 다른 곳으로 가버리죠. 로켓 런처! 호호호. 미안해.
자, 그 다음은 스태프 봇입니다. 오, 뭐야? 아니, 이 친구는 오, 레이저 총을 쏘는데요? 오, 야, 아파 아파 아파. 어? 레이저 총을 쏘는 우리 스태프봇 친구 다가가면은 뭐야, 저를 놀래키지는 않습니다. 아니, 근데 총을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 오, 제가 어디에 있어도 이렇게 총을 막 쏴요. 자, 그 다음은 오리지널 스태프봇. 이 친구는 제가 지금 다가가니까 방금 저한테 다가오라고 손짓을 한 것 같은데요? 한번 다가가 볼까요? 오케이. 저기로 가라고? 오, 역시나 저를 도와주는 스태프봇 친구입니다. 자, 그럼 스태프 맵봇. 오, 이 친구 뭐야? 이 친구는 저한테 막 다가오거든요? 한번 가까이 가면은 와우, 바로 놀래켜버리기. 그 다음에 여기 맵을 저한테 보여주네요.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맵봇 잘가. 그 다음은 나이트메어 스태프봇. 오, 이 친구는 뭔가 잡히면 안 될 것 같은데? 와우, 잡히니까 다른 프레디 친구처럼 저를 잡아먹어 버립니다. 그 다음은 스태프 시큐리티 봇. 오, 이 친구 뭐야? 허? 손전등을 들고 저를 놀래키는데 잡아먹지는 않네요. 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놀래키지마 놀래키지마. 오, 이 친구는 시큐리티 스태프 봇인데 약간 받침 버전 친구 같아요. 굉장히 무섭죠, 생긴 게? 다가가면은 오, 저를 놀래키고 뭐야, 생긴 모습과는 다르게 저를 잡아먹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은 썬드롭 친구. 썬드롭 친구는 오, 저한테 아주 천천히 다가오면서 막 춤을 추는데요. 야, 썬드롭 뭐해 뭐해? 허? 썬드롭 한번 공격해볼까요? 과연 썬드롭 공격하면은 문드롭 바뀔지? 문드롭으로 와우, 바뀌어가지고 저를 쫓아오네요. 자, 그럼 썬드롭은 저를 놀래킬까요? 가까이 다가가면은 어, 뭐야, 저를 놀래키진 않습니다. 오, 그런데 가까이 다가가니까 이 에임이 썬드롭 친구한테 고정이 돼가지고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릴 수 없어요. 오, 썬드롭 아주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다음은 블롭 친구입니다. 오, 블롭 친구 지금까지 나왔던 프레디 친구들 중에서 가장 높은, 우와, 뭐야, 체력을 가지고 있는데 갑자기 땅에서 이렇게 촉수를 소환하더니 저를 잡아먹어 버리네요. 아니, 이거 촉수 소환한 거 보니까 약간 킬리윌리랑 대결을 시켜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오, 엔도스켈레톤도 막 소환하고, 오, 야, 미안해 미안해. 블롭 친구가 예전 버전에서는 이런 스킬들이 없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졌습니다. 야, 블롭 블롭 미안해. 이거 블롭 친구는 나중에 한번 저의 괴물 친구들이랑 대결을 붙여봐도 괴물들도 잡아먹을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친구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바네사 친구. 바네사는 오, 저를 보고 이렇게 쫓아오는데요? 야, 바네사 왜 무슨 일이야? 오, 야야야, 놀래키지마 놀래키지마. 오, 바네사도 저를 놀래키고 바로 잡아먹어 버립니다. 그 다음은 바니 친구. 오, 야, 뭐야. 아니, 바니 친구는 소환하자마자 화면이 진짜 너무나도 이상해지는데요? 화면이 굉장히 무섭게 바뀌고 바니가 저를 이렇게 쫓아오더니 오, 야, 화면 뭐야. 오, 이상해 이상해. 오, 지금까지 친구들 중에서 가장 화면을 이상하게 만드는 우리의 프레디 친구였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놀래키는 모습까지 아주 완벽하게 바뀐 새로운 프레디 친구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었는데요. 과연 업데이트된 프레디 친구들과 어떤 괴물을 배틀을 시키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저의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